안녕하세요. 숙다육티비입니다. 숙다육티비에 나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름 없는 거는 그냥 줄감해 주세요. 이름 잘 몰라요. 이름 없는 거는 제가 모르니까 그냥 즐감하시고, 아시는 분은 그냥 이거구나 생각해 주시면 돼요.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구멍 뽕 뚫린 데도 있습니다. 이런 건 나갔겠죠. 자, 이렇게 여기는 눈대리예요. 이렇게 꽃 핀 것도 있고 노란 꽃이, 솜털 좀 보세요. 눈대리 이렇게 이쁜 거는 뭘까요? 안 나서 여기는 루페스트리 금이에요. 루페스트리 이렇게 루페스트리 가시네. 와, 루페스트리 벌레. <laughs> 루페스트리 금, 루페스트리 금이에요. 유럽 청금장이에요. 좀 떨리네.
캔디라고 합니다. 캔디. 다육이 도매 광명에 있는 이게 굴러다 어. 캔디 이름이 방울복랑 닮은 애 있는데 제가 이름은 몰라요. 화면이 안 이쁘게 나와도 이해해 주세요. 여기는 간주예요. 간주 합식해 놓으면 참 이쁘죠? 간주입니다. 여기는 가격 공개는 안 해요. 이해해 주세요. 요거 색감 너무 이쁘죠? 질감에 이 주짜리도 있고, 음, 홍매하고요. 이렇게 홍매화 보내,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행복한 다육이 도매센터, 다육이 농장 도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숙다육티비입니다. 숙다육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은 다육이 도매센터 광명에 있어요. 삼 탄 이렇게 철화예요. 이게 한꺼번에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길잖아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신데렐라인지 호이문지 비슷비슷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즐감해주세요. 이도도 있고, 제가 키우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이름을 알겠는데 요거는 신데렐라 같긴 해요. 웅동자 금인데요. 이렇게 웅동자금, 이렇게 웅동자금 철화, 철화인데 흑계리 철화인지 뭔 철화인지 꽃이 이쁘죠? 합식하면 참 이쁘겠네요. 이거는 옆에도 있어요.
트럼펫 핑키 색감 너무 이쁘죠? 요런 거 하나씩 가지고 있어도 으쓱해집니다. 저는 가버렸거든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두들레아과 종류인가 봐요. 요거는 이렇게 옆에가 또 이게 있네요. 바로 옆에가 있어요. 이름은 없어요. 색감은 진짜 살, 이게 핑크핑크하게 너무 이뻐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즐감해 주세요. 이뻐 보이라고 물을 주셨어요. 원래 이쁜데. 이렇게 도매센터예요. 이름은 안 보입니다. 요거 솜털 가진 게 이게 뭘까요? 사진 하나 찍고, 사장님이 물을 열심히 주고 계십니다. 집에서는 이렇게 물을 못 주는데 물을 아낀다고. <laughs> 이렇게 네온라이트 같아요. 즐감 시간입니다. 도매센터예요. 광명에 있는 도매 다육 농장. 이거는 양진 같아요.
양진 같아요. 양진 같은 거예요. 그냥 나는 이름을 요거 뭘까요? 금인데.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